여기 하밀 베이글에 베이컨, 에그, 치즈.
베이컨 에그 치즈?
아니, 이름은 틀릴 수 있어.
베이컨 에그 <laughs> 브이로그? <laughs> 요거는 브이로그, 요건 다큐? <laughs> 일단 디저트 옆에다 놓고. 근데 우리 생각보다 많이 안 샀다. 우리 라면 끓이긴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지금 그냥 맘대로 먹을 수도 없어 지금. 지금.
그냥 마음대로 먹기만 해. 어?
<laughs> 지금 약간 하나하나 어디 거고, 그러면 어디 거부터 먼저 먹지 우리?
그러면 이거 먼저 먹을까요? 이거부터 먼저 먹을까요?
자, 여기 어디였죠 이름이? <laughs> 하밀 베이글.
하밀 베이글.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계란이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와, 근데 진짜 계란 되게 도톰하고.
계란이 되게 도톰하게 생겼어. 뭔가 되게 건강?
카메라 어디 봐야 돼? 그것만 알려줘.
아,
약간 메인이 어디 봐야 돼?
메인? 메인은 저거.
저거 보면 돼?
응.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되게 fresh한 느낌이야. 재료가 다 되게 좋아 보여.
건강한 느낌.
일단 목을
물로 이렇게 맛에 젖은.
헹궈야 돼.
음,
잘 먹겠습니다. 저도요. 기도는 해야지. 되게 fresh하다. 이거 무슨 크림치즈가 뭐지?
건강한 샌드위치 맛.
약간 월넛? 무슨 크림치즈 발려있는 것 같은데?
음,
약간 단짠단짠해요, 이거.
음, 음, 음.
크림치즈가 약간 달달하고 베이컨이라는 게 좀 짭짤하고 시금치인가 루꼴라인가?
맞아, 크림치즈가. 콜라 같기도 하고.
나 계속 흘리는데 <laughs> 괜찮아?
너무 맛있어서.
흘리는 건 어쩔 수 없지 뭐.
음. 이 크림치즈가 특징인 것 같아.
단맛 완전.
맛있다, 맛있다. 딴 것도 먹어볼까요?
나 이 토마토 수프도 너무 궁금하고.
같은 그 하밀 베이글?
먹어봐요. 토마토 수프.
검색했으니까 먹어보죠.
씩 먹은 거 다 찍은 걸로 먹어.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그래?
맛있다.
근데 조금 자극적이거든?
아, 자극적이야?
조금 자극적인데 맛있어요.
아까 맵다고 하셨어.
얘랑 좀 맵고 조금 짭짜름한데 다른 데 토마토 수프는 난 좀 묽은 데를 많이 먹어봐서 그런지 여기는 좀 딱, 아, 이거 너무 맛있다 할 수 있는.
음, 궁금하다.
음.
먹어볼게. 음,
그죠? 향신료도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이거 약간 토마토 파스타 그냥 그 소스만 퍼먹는 느낌이야.
음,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음,
매콤하고 얘랑 잘 어울려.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빵 찍어 먹어도.
음,
음,
다른 맛도 먹어볼까요? 이제 여기는 뭐예요? 여기 어디였더라?
델랑시.
델랑시 베이글. <laughs> 델랑시 베이글. 이름 못 외우는 일인.
델랑시 베이글은
뭐부터 먹어볼까요?
델리랑 잠봉베르부터 먹어야 되나? 잠봉베르 다음에 그래 얘가 좀 더 짜니까 덜 짠 거부터 먼저 먹자.
맞아, 맞아.
잠봉베르 먹고 그 다음에 델리 먹어보자. 그래 짜긴 할 것 같아서 델리 우리가 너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 먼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뭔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잠봉이 와 응.
예뻐. 이 안에를 보여주고 싶다. 여기가 되게 풍성해가지고
와 잠봉 미쳤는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여기에 겨자씨 게도 들어간 것 같아.
음, 음,
어때요?
맛있어. 음. 우리가 조금 달달한 크림치즈 샀으면 여기다 이렇게 발라서 먹어도 맛있었겠다.
좀 얘는 부드러운 맛인 것 같아.
음,
다른 보통 잠봉베르보다
음,
좀 부드러워. 그래서 막 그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막 엄청 짠 햄맛도 아닌 것 같고.
음. 짜지 않아.
생각보다 안 짠데?
그리고 하밀보다 조금 더 빵이 좀 더 잘 씹혀. 부드러운 느낌? 음. 우리 미미님 좋아할 것 같은데? 미미가 좋아할 것 같은 맛이야.
이미가 누구예요?
네.
<laughs> 아직도 적응 못했어. 이쪽 세계관에 언제 빨리 적응할 수 있어?
자기 실명 쓰지 말아달래요. <laughs> 그냥 맛있다. 아니 원래 이거 이렇게 시식하면 <laughs> 한 입씩 먹어봐야 되는데 <laughs> 지금 맛있어서 약간 얘 다 끝내고 얘 끝내고 약간 이렇게 먹고 있어서 다른 걸 먹기가 지금 힘드네.
계속 먹게 돼. 맛있어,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지가 않아.
음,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렇게 다 먹으면 되겠는데 우리 많이 안 시킨 것 같아.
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안 느끼해요. 지금까지 느끼한 게 거의 없었어.
음. 지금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그럼 얘 먹어볼까요?
아 근데 정연아 이거 한 입 먹어줘야 돼. 토마토 스프 <laughs> 한 입 먹어줘야 돼.
토마토 소스?
<laughs> 그런 느낌 아니야?
예.
<laughs> 이거 한 입 먹고 <laughs> 이거 한 입 먹어줘야 돼.
어.
토마토 스프 진짜 맛있네.
근데 이 토마토 스프에 건더기가 막,
음. 햄이 골고루 안 들어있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지? 이 앞쪽에 다 이렇게 몰려 있어, 쏠려 있어가지고 더 덜어야 될 것 같아.
아, 쏠려 있구나. 아, 어, 뭐.
언니 이거 먼저 하고.
어, 그럼 우리 미미 먹어야 되는데.
진짜, 진짜.
더블 잠봉 느낌이고 소스가 다르네.
음,
근데 얘 진짜 짭짤할 수도 있겠다. 안에 소스가 많네.
음, 음.
와, 이거 진짜, 오,
음. 여기에 피넛 버터 소스가 들어가 있나 봐.
잠봉, 와, 잠봉 미쳤다.
햄이
와, 튀어나오네. 음,
이거 미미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적응했네.
여기 피넛 버터가 여기에 시그니처네. 근데 내가 짠 걸 좋아해서 그런가? 별로 안 짜게 느껴지는데?
진짜? 짠데?
아, 그래요?
근데 짠데, 짠 거 플러스 후추가 많이 들어가서 근데 이게 내가 원래 막 후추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후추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짠데 약간 짠맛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짜지 않을 거야. 근데 맛있다. 아, 맛있어, 괜찮아.
근데 얘는
음,
이게 메뉴 이름이 뭐였죠?
델리.
아, 그냥, 전 델리 샌드위치를 처음 먹어보는데, 이 피넛 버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음, 그냥 델리 샌드위치. 음, 음. 피넛버터 향이 장난 아니야.
음, 음, 음.
입안에서.
부드럽게 해주고.
음,
맛있네.
약간 입안에서 후추랑 피넛버터랑 <laughs> 엄청 입안에 향이 장난 아니야, 지금.
음. 근데 얘가 얘 빵이 또
아유, 음.
salted 빵이었잖아요.
그래서 짭짤해.
그래서 더 그런가 봐. 약간 플레인이랑 먹었으면은 이 맛이 더 잘 느껴졌을 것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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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에, 얘는 이,
음. 근데
음.
난 이 양상추랑 딱 peanut butter 잼이 어울린다는 게 참 신기해. 지금 여기 peanut butter 잼이고 여기 양상추인데 너무 맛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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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햄버거 같아. 약간. 음. <laughs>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할까?
뭐, 자유롭게 해주세요.
베이글, 베이글, 우리 어떻게 해?
근데 둘이 조금 더 모여야겠다.
우리 안 친해 보여?
응.
화이트 맞춰 입어놔야겠다.
류제 너 먹어도 돼. 아, 이거 먹어요.
아, 쪽파!
어, 아직 마지막 거 안 했으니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남은 쪽파.
그것만 하면 이제 먹을 수 있어.
음. 손 좀 약간.
이거 올려놓으니까.
안 썼어, 안 썼어.
이거 쪽파니까 어니언으로 해볼까요?
어, 좋아. 쪽파, 어니언.
바를까요? 오, 되게 부드럽다, 얘는.
오, 오. 어, 꾸덕한, 아니, 감사합니다.
어니언 꺼내는
오, 진짜 맛있겠는데? 와, 근데 어니언 맛이 생각보다 향이 안 센데? 약간 버터랑 어니언
진짜? 음,
버터 느낌이다, 이건. 약간. 음, 음, 나 이 맛 아는데.
어디 맛, 어디 맛.
이 양파 맛.
근데 되게 달다. 어, 음.
생각보다 달다. 음,
되게 크리미하고 스프레드는 약간 달달한 맛이 많고 그래서 되게 어니언 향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 스프레드 좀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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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네. 이거 약간, 음. 찾았어. 그 서브웨이에 sweet onion 그 소스 알아? 마지막에 뿌리는 거?
아,
진짜 그거 맛나. 그거를 약간 버터 같은 느낌으로 만든 맛이야.
음,
나 그거 좀 잘 뿌려 먹거든.
음,
그런
음,
음,
닭가슴살에다가 이제 마지막에 sweet onion 소스 해달라고 하는데.
맛있겠다.
아니, 요거 베이글 아까 쪽파 치즈였거든?
음, 음, 음.
근데 치즈가 진짜 여기 알이 박혀 있어.
그래요?
어.
잠깐만.
되게 건강하다, 이거.
빵이 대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음,
진짜 치즈가 이렇게 박혀있어.
그러네.
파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안 느끼해서 좋아요.
너무 맛있네. 치즈가 완전 더 발라, 더 발라. 나 소스류를 좋아하거든. 내가 그래서 뭐든지 소스 듬뿍듬뿍 먹어.
음. 아, 언니 더 발라요.
내가 소스를 진짜 좋아하거든. 아니, 우리 쪽파에 쪽파 한번 해볼까?
음.
쪽파에 쪽파.
총평을 좀 남겨볼까요? 최애 같은 거 하나 골라서.
최애? 난 최애 지금 먹고 있어. <laughs> 야, 토마토 소스 왜 이렇게 맛있어?
오케이.
그래서 오늘 포장해서 리뷰를 해봤어요. 끝났죠, 이제? <laughs> 우와, 베이글이었습니다.
괜찮아.
<laughs> 3일에 힐이신가 봐. 야, 여기 귀여워. 뭐야? 우리 뭔가 이제 한국은 뭔가 되게 빈티지. 아, 근데 야, 많이 없어, 저거 봐.
진짜로
야, 다 텅텅 비었는데? 텅텅 비었어.
저긴가 봐.
어떡해? 우리 먹을 거 있어?
들어가봐요.
일단 들어가 보시죠.
먹을 거 있냐고. 아, 우와. 안녕하세요.
어, 진짜 비 없네?
똑같은 몇 개 맞는 것 같아.
근데 그래도 걸어. <laughs> 저런다니까?
<laughs> 같지 않니?
<laughs> 어딜 지나갈 수가 없어.
이거 거의 네잎클로버 수준으로 지금 잎이 몇 개죠? 잎이 되게 많아.
아, 근데 언니 되게 흑발이어가지고 <laughs> 언니 흑발에다가 지금 하얀색 셔츠 입고 있어서 그림은 진짜 예쁘게 나와.
아,
<laughs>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담담하게 지켜보는 정연이.
쉬는 시간이어서 아예
아예 그런가 보다.
잠시 쉬어갑니다라고 써있네.
아, 그러네.
어.